최근 국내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한 공포가 커져가는 지금 그와 관련된 루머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스미싱 문자. 최근 SNS를 통해 코로나 피싱을 당했다는 카톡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요. 이는 가짜뉴스입니다. 실제 대구 북부경찰서에서 위와 같은 내용으로 신고 접수된 사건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코로나 감염자 신분 정보 확인, 지역 정보 확인 등의 내용과 함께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들은 개인정보 등을 유출할 수 있으니 가급적 눌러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31번째 확진자, 31번째 확진자의 신상 관련 사진과 몸싸움으로 인한 간호사 전염 등은 거짓된 정보입니다. 엉뚱한 분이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확한 알려진 사실은 2월 7일 교통사고로 한방병원에 입원 중 감염 증세가 보여 검사를 권장했지만 이 차례 거부하였습니다. 이후 병원에서 수시로 무단 외출을 하여 신천지 대구교회에 예배를 가고 예식장을 간 점입니다. 다만 31번 감염자가 신천지 내 슈퍼전파자인지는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코로나와 에이즈? 코로나19 감염증의 항바이러스 제로 에이즈 치료제가 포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중국이 에이즈 코로나 바이러스 등으로 생화학 무기를 개발하다 신종 코로나가 생겨났다는 괴담이 돌고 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이러한 약제들이 효과를 보이는 이유는 이들이 항바이러스 제제라는 점입니다. 또한 코로나19는 항바이러스제 투여 없이 대부분 자가면역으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동양인 혐오 현상. 유럽과 캐나다 등지에서 아시아인에 대한 공포와 혐오가 줄을 잇고 있는데요. 이는 세계 코로나19 감염자 현황에 아시아권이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종별 차이는 보건학적으로 별다른 의미가 없는 편입니다. 중국에서 발생한 전염병이기에 아시아 감염자가 많은 건 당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과도한 정보와 억측이 뒤섞여 또 다른 거대한 정보 전염병을 야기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지역 감염? 바이러스가 숙주 없이 바깥에서 버틸 수 있는 기간은 이틀 정도이며 수일이 지난 후에는 감염될 위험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또한 장소를 방역 소독을 거친 상황이라면 감염 위험으로부터 안전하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장소에서 이미 2차 감염이 이루어졌을 수도 있고 재방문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가급적 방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확진자 현황과 주요 동선들을 서비스하고 있고 코백 등과 같은 스마트폰 앱은 확진자 현황과 주요 동선 지도, 주요 동선의 부근에 접근 시 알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